베이커리 너무 예쁜 것 같아. 맛있을 것 같아.
제주의 아름다움을 그대로 재현했습니다.
지금 뒷모습 나오고 있으세요.
아, 그래요?
예. 왜 똥을 싸야 돼, 꼭? 지인을 만나려고 의정부에 있는 카페 왔어요. 카페 리브로라고 유명한 것 같은데요. 베이커리로 오라는 건가? 아, 힘들어. 아, 여긴가 봐. 여기 너무 예쁜데? 아, 여기 옆에 이게 카페인가 보다. 아, 이거 내가 와보고 싶었던 곳이네. 기다리는 동안 베이커리 구경 좀 할게요. 베이커리 너무 예쁜 것 같아. 수행하셨어. 이거 여기 있어요. 파이. 이게 너무 신기해. 맛있을 것 같아. 이렇게 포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KT 목동지점에 녹음하러 왔습니다. 안 되나? 그치?
아늑함이 있는 곳 캔버스 BNC. 안락한 자리에 앉아 즐기는 따뜻한 커피와 맛있는 음식들. 소중한 존재와 함께하는 아늑함을 캔버스 BNC에서 누리세요. 제주가 불어오는 곳 바르그롬. 제주의 아름다움을 그대로 재현했습니다. 제주의 아름다움을 그대로 재현했습니다. 이곳저곳 감성이 가득한 사진 맛집. 제주 특산물로 직접 만든 음료와 디저트까지.
지금 뒷모습 나오고 있으세요.
아, 그래요?
예, 머리가 상당히 기신데요. 뒤에 한번 돌아오시겠어요? 여자인가요?
남자분이셨네요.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작업 중이시군요. 예, 오늘 무슨 녹음을 할 건가요?
네, 저번에 네, 오늘 녹음할 거는 게임 녹음입니다.
게임입니까? 네.
아, 일단 죄송한 말씀인데 분량이 아주 많습니다.
네. 아, 그래요? 아주 많은가요?
다른 유튜브에 비해서.
들어갈까요?
들어가 볼까요?
예.
네.
서서 하나요?
예, 서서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그건 그렇고 아예 퀭하게 나올 것 같네. 아.
너?
헤드폰은 이거 쓰시면 됩니다.
아, 네. 아, 네.
1 hour later.
수고했어요. 끝났어요. <laughs> 다음 이동해 보겠습니다. 지금 유튜브에 대한 새로운 아이디어가 나왔는데요. 뭐라고요? <laughs>
걸어서 저 하늘까지.
네. 그래서 저기까지 가는 거를 지금 유튜브 촬영하자고요?
인천항.
인천까지요?
예.
한번 나중에 자전거 타고 인천까지 가는 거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얼마나 걸리려나 인천까지? 응. 아, 기억나. 내가 그래서 여기까지 왔었거든, 공덕까지. 그날 녹음 못할 뻔했어. <laughs> 재밌는 일 뭐였어? 죽을 것 같은 게 재밌는 거야? 왜 똥을 싸야 돼, 꼭? 나 변비라서 요즘 똥 안 싸요, 잘. 아, 근데 체력 진짜 안 되는데, 나는. <laughs> 빠바라바라바라, 인간극장입니다. 빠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시각장애인을 위한 화면 해설 방송 JTBC 출동 유후구조대 7세 이상 시청 가능. 해설 성우 임승미. 머리에 노란 뿔이 있는 분홍색 들소가 나무에 기대어 앉아 쉬고 있어요. 유토피아 꽃밭. 새벽 4시 통영의 어느 항구. 완장을 착용하는 박군과 박프로. 박군 가위바위보 3연승.